큐티 오늘 만나 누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예수님의 사십 일 금식기도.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하매 주리신지라. 누가복음은 많은 자료를 바탕으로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기 전 탄생과 역사적 배경을 설명하며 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인지 조명합니다. 성경과 선지자의 예언, 천사의 메시지와 사람들의 증언까지 동원됐고 마지막에는 예수님의 족보까지 정리해 예수님과 마리아 모두 다윗의 후손으로 다윗 왕의 보좌를 계승할 자격이 있음도 증명했습니다. 당시 어떤 유대 종교 지도자도 예수님이 다윗 왕의 후손임을 부인하며 메시아를 거역할 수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두세 사람의 증인을 세워 확실한 것을 추구했기 때문에 꾸민 이야기나 전설, 신화가 들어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은 예수님이 동정녀에서 탄생했고 구약성경의 예언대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도록 돕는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확실한 믿음을 가져야 할 이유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첫 사역으로 사십 일 동안 금식기도 하셨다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금식기도가 첫 사역인 이유는 사탄과의 싸움, 자신과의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사탄과 자신을 이기지 못한 사람은 누구도 이길 수 없기에 예수님은 먼저 금식기도를 하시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시고 메시아의 대관식을 마쳤습니다. 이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임했고 예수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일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인도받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상태임에도 금식기도를 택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았고 그 능력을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말이 아닌 능력에 있습니다. 바울 사도도 고린도 교회 내 교만한 이들의 능력을 알아보겠다고 하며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능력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받고 유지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후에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기도와 금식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읽는 성경에는 금식이라는 단어가 빠져 있지만 초대교회부터 사용하고 있는 성경에는 기도와 금식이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능력을 받고 관리 유지하기 원하는 하나님의 종들과 성도들은 금식과 기도를 같이 해야 합니다.
복음서 원본에 기도를 말할 때 금식과 기도라는 두 단어가 거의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예수님의 기도를 본받아 기도와 금식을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으로 이 세상에 계신 창조주 하나님이시지만 아들로서 아버지와 함께 공유하는 능력과 관리 유지가 필요했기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무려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셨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의 삶을 본받고 그 지혜와 삶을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